여기가 이제 이 공성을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은유적으로 이야기해버리니까 지금 무슨 이야기인지 갑자기 숲속 이야기를 하다가 또 갑자기 뭐 땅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 이런 생각을 하시겠는데, 본래 이제 불교 수행의 단계를 부처님께서는 이제 우리 중생들이 머물면서 있지도 않은 것을 있다고 붙잡고 있는 게 이제 세 개예요. 하나는 뭐냐면 욕망이야, 욕망. 욕망의 대상들이 <clears throat> 욕망의 대상은 욕망만 우리가 배제하면 사라져버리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요즘 뭐 비트코인 이야기가 나오대요. 비트코인. 그 처음에 비트코인 나왔을 때는 누가 뭐 몇만 개를 가지고 가서 겨우 햄버거 하나 사 먹었다던가. 근데 지금 이게 하나가 몇천만 원씩 한대요. 나는 아직도 비트코인이 뭐인지는 잘 모르겠어. 근데 한 가지 분명한 건 있어요. 우리가 거기다 욕망을 투사하면, 거기다 욕심을 부리면 그건 어마어마한 뭐가 있는 것처럼 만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역시 욕망만 배제해버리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사실은 우리 욕계에서 살고 있는 우리 중생들이 보고 있는 이 세상의 모든 것들, 뭐 돈, 명예 이런 것 전부 다 우리가 욕망을 거기다가 투영하니까 대단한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우리들이 욕심만 딱 끊어버리면은 이 헛개비처럼 사라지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불교 공부를 많이 하게 되면 제가 볼 때는 그래요. 그런 헛개비들에게 속지 않아요. 헛개비들에게. 한때 대단한 것처럼 보이던 사람들도 뒤에 가서 죽고 나면 아무것도 없이 다 사라져버리죠. 우리는 그 헛개비들에게 속아 넘어가는데, 그러니까 공성은 뭐냐? 그러면 헛개비들이 비어있다는 것을, 원래 없다는 것을 깨닫고 실상을 보는 거예요. 있는 것이 진짜 무엇인지를 보는 게 공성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불교 공부한다는 것은 뭐냐? 바로 이 허상을 쫓지 않고 허상으로부터 벗어나서 실상에 안주하는 것. 그럼 실상이 뭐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착자, 나라는 놈, 뭐 살고 있는 놈, 요건 다 허상이에요. 그러면 진짜는 뭐냐? 지금 살고 있는 삶이에요. 우리에게 지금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어떻게 살 것인가가 중요하지, 내가 무엇이 되고 내가 무엇이고 내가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근데 사람들은 자기의 삶은 별로 돌보지 않고 저만 생각하고 살아. 지가 뭐가 돼야 되겠고 뭘 하려고 하고. 근데 그걸 버리고 나면 삶이 보인다는 거예요. 삶이라는 건 어디에서 일어나고 있죠? 삶은 과거에가 있습니까? 미래에가 있습니까? 예? 삶은 지금 여기 있죠?
현재, 네.
예, 지금 여기 있는 삶, 지금 여기 있는 삶을 우리가 중요시해야 돼. 지금 여러분들은 공부하고 있죠? 그죠? 지금 굉장히 좋은 삶을 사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만약에 지금 도둑질한다면 그 삶은 좋은 삶이겠어요? 나쁜 <laughs> 삶이겠어요? 나쁜 삶이지. 또 뭐 잘못 헛된 생각하고 있다, 망상 피우고 있다면 이건 잘못된 삶이죠. 그러니까 항상 내가 챙겨야 될 건 뭐예요? 지금 내 삶이 올바로 서 있는가, 바르게 서 있는가, 이걸 봐야지. 나라는 놈, 이놈을 가지고 이놈을 어떻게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나를 붙잡고 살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무아예요. 무아라는 것은 내가 없다는 것이 아니라 나는 내 몸도 내가 아니고 내 마음도 내가 아니고 삶이 나다. 이 업보예요, 업보. 업보가 나다. 내가 지금 업을 짓고 그 업의 결과로서 존재하고 있는 현존, 이걸 이제 이것은 있어요. 이게 이것만 있어요. 그걸 깨닫는 걸 공성을 깨닫는다는 거예요. 그걸 깨닫기 위해서 수행하는 겁니다. 불교 수행이라는 게 뭐 다른 게 아니에요. 이 공성을 깨달아서 공성에 머무는 삶. 그래서 이제 순수한 공성이 이렇게 드러난다. 아난다여 다음으로 비구는 숲에 대한 생각이나 땅에 대한 생각을 하지 않고 공무변처상 하나만을 생각한다. 그리하여 마음이 공무변처상으로 도약하고 맑아지고 확립되고 해탈한다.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색계를 벗어나서 무색계 선정을 이야기하는 거죠. 이제 여기 오니까 드디어 무색계가 보이죠. 그러니까 앞에 이야기가 사실은 욕계, 색계 이야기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욕계, 색계에 대한 비유적인 표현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하여 마음이 공무변처상으로 도약하고 맑아지고 확립되고 해탈한다. 아난다여 그는 숲에 대한 생각으로 인한 걱정이 여기에는 없다. 땅에 대한 생각으로 인한 걱정이 여기에는 없다. 그러나 참으로 공무변처상으로 인한 걱정 하나는 있다라고 통찰한다. 그는 이 생각은 숲에 대한 생각이 공하다라고 통찰한다. 이 생각은 땅에 대한 생각이 공하다라고 통찰한다. 그러나 참으로 공무변처상 하나는 공하지 않다라고 통찰한다. 이와 같이 그는 그곳에 없는 것을 공으로 간주한다.
그렇지만 그곳에 남아있는 존재하는 그것은 이것이다 라고 통찰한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불교 수행을 할 때 멍하니 앉아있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지금 여기에 내가 지금 머물고 있는 선정에는 이 생각은 없고 이 생각은 있구나. 근데 그 생각을 붙잡고 있으면 그 생각으로 인한 걱정이 또 있구나. 이렇게 해서 그 걱정을 덜어가는 과정이죠. 여러분 어디서 명상 수행이나 선정 수행하러 가가지고 수행을 할 때 이런 단계를 밟아서 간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 있습니까? 대부분 보면 선정해가지고 공무변처 상에 가면 막 이런 선정에 들어가가지고 깊은 삼매에 빠지면 이게 뭐 색계 초선이고 이선이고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잖아요. 저는 이 니까야 아함경 뭐 초기경전을 다 읽어봤는데 부처님께서 선정에 들어가면 초선에 들어가면 깊이 들어가면 막 이런 선정 세계가 벌어진다 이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다만 초선에 들어가면 이것이 사라진다, 이런 생각이 나타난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초선에 들어가면 이욕악 불선법, 내가 욕망이나 이런 것들이 사라짐과 동시에 우리의 마음에 기쁨이 생긴다. 그런데 이 희락심을 또 더 깊이 들어가서 정, 우리의 마음이 선정에 머물게 되면 더 평안한 마음이 만들어진다. 그러나 그때도 역시 그 선정 속에서도 이제 뭔가 희락심, 이것에 대한 생각이 남아있다. 이 생각을 끊어야 되겠다 해서 희락심마저 버리게 되면 사심이 된다. 불고불락, 곧 고락이 휩쓸리지 않는 마음을 보다 청정하게 만들어갈 때 우리는 색계로부터 이제 벗어날 수 있는 마음가짐이 되는 거예요. 이 몸으로부터 일어나는 모든 생각을 이제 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몸으로부터 일어나는 모든 색계에 대한 생각을 초월하게 되면, 벗어나게 되면 이걸 보고 공처라고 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불교 수행은 선정이 막 깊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 선정에서 있는 것들, 있는 것이 실체가 아니라는 것을 공성을 깨달아가는 과정 속에서 단계가 변화되는 거죠. 지금 공의 내용들이 계속 변화가 일어났죠. 그래서 이제 이 경도, 불교 수행을 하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이제 중요한 경인데, 의미를 잘 모르면은 그냥 무슨 말인지 모르니까 대충 알똥말똥 하는데 무슨 또 이런 경도 있는가 보다 하고 넘어가는데, 알고 보면 우리 실제 불교 수행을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지침서입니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 이제 수행을 하면서 이 경에서 말씀하신 대로 내가 지금 머물고 있는 내 생각이 과연 우리는 이제 집안 살림 걱정, 인생살이 이런 걱정 없이 내 마음이 지금 여기에 편안하게 머물고 있는가? 지금 나 이 생각이 머물고 있을 때 근심거리는 무엇인가? 그거 있지요, 있어요. 있다는 걸 분명하게 알아야 또 그걸 버리기 위한 다음 수행으로 넘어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누진, 이 모든 근심 생각들이 다 사라진 자리를 누진이다. 모든 번뇌가 사라졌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진 뭐 해가지고 누는 뭐가 있는데 명사를 막 여러 개 집어 넣어가지고 이런 거 없어진 거 개념적으로 알고 있는 게 누진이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의 삶 속에서 이제 근심이나 걱정이 일어나지 않고 두려움이 사라지고 마음이 편안해지면 스스로 알게 되죠. 그래서 이런 걸 항상 불교는 누가 대신 알 수가 없어요. 아, 그 사람이 누진통 했는지 안 했는지를 누가 알겠어요. 부처님도 항상 보면 이제 뭐 죽은 사람한테는 그 사람이 다 누진통 뭐 아라한이 됐다 이런 말 하지만 살아있는 사람한테는 그런 말씀 하시지 않아요. 그리고 오직 이제 스스로 경전에 보면은 자기가 스스로 자증을 하죠. 아, 나는 이제 다 됐구나 라고 스스로 깨닫게 돼 있어요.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불교 공부하면서 남한테서 뭐 인정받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권위 있는 사람한테 가서 인정받는다고 해서 인정되는 것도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에게 스스로 물어야 돼요. 정말 내가 걱정 근심이 없어져야지. 남이 아무리 나보고 나 당신 아라한이라고 인정을 해줘도 내 삶 속에서 근심 걱정이 일어난다면 그게 아라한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자기 자신에게 의지하라. 남에게 의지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특히 이제 우리 붓다나라 공부하시는 분들은 공부를 할 때 저하고 같이 공부하지만은 저한테 의지하는 것은 의지해서도 안 되고, 저는 여러분들이 의지할 만한 존재도 아니니까. 다만 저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부처님의 말씀이 이렇다. 여기에 이게 이제 부처님의 진정한 가르침이다. 이걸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전달해 주는 것이지. 그러니까 이제 자기 스스로가 경전에서 부처님이 하신 이런 말씀을 내가 직접 체험하고, 확신하고, 이런 과정들이 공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